상가짓기 처음부터 끝까지 오늘은 단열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현장에서 사용하는 단열재는 어떤 단열재를 사용하고 있는지 도면을 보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면을 보면 티 백팔십 단열재이며 비드법 보온판 이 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티 백팔십은 두께가 백팔십 밀리미터라고 이해가 되는데 비드법 보온판은 어떤 것인지 잘 이해가 안 되시죠? 그래서 오늘은 현장에서 많이 사용하는 비드법과 압출법 단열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단열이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열이란 열의 이동을 방지하는 것으로 겨울에는 실내의 따뜻한 공기의 손실을 방지하고 여름에는 바깥의 더운 공기를 차단하여 실내를 쾌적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서 열이 나가지도 들어오지도 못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단열은 건물 안에서 생활하는 사람들에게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 꼭 필요한 중요한 건축재료임이 분명합니다. 그럼 단열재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열재는 건물의 위치에 따라 다양한 규격과 종류로 구분이 되며 다양한 종류의 단열재들이 있습니다. 비드법 보온판, 압출법 보온판, 경질 우레탄 보드, 그라스울, 미네랄울 등 많은 종류들이 있습니다. 이 중 일반적으로 현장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열재 두 가지, 비드법과 압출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단열재의 성능을 좌우하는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단열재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당연히 열 전도율입니다. 열 전도율은 두께 일 미터인 재료의 열 전달 특성이며 단위는 더블유 per 엠케이 또는 킬로칼로리 per 엠에이치, 도씨로 표현을 합니다. 즉 두께 일 미터, 면적 일 제곱미터의 재료가 앞표면에서 뒷표면까지 시간당 일 도씨 올리는데 필요한 에너지를 말합니다. 좀 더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두께가 일 미터이고 가로 세로 면적이 일 제곱미터인 단열재가 있습니다. 이 단열재 외부에서 열이 발생합니다. 한 시간 동안 발생한 열은 계속 단열재로 투과가 되어지고 이때 한 시간 동안 일 도씨 올리는데 필요한 에너지를 바로 열 전도율이라고 합니다. 조금은 이해가 되십니까? 단열에서 열전도율이 낮다는 것은 단열의 효과가 뛰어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음은 밀도입니다. 밀도란 빽빽이 들어선 정도를 뜻합니다. 즉 어떤 물질의 단위 부피에 포함되어 있는 질량의 크기를 말하는 것으로 같은 의미로 물질의 고유한 질량을 그 물체가 공간적으로 차지하고 있는 부피로 나눈 값입니다. 밀도의 개념을 좀 더 쉽게 설명한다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 빽빽한 정도, 조밀한 정도를 뜻합니다. 두 번째, 고체는 액체나 기체보다 빽빽하고 조밀합니다. 세 번째, 밀도가 크면 물질의 질량이 더 많이 나갑니다. 이제는 밀도에 대해 조금은 이해가 되십니까?
그럼 다시 현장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단열재 두 가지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비드법 보온판입니다. 비드법 단열재는 우리가 보통 스티로폼이라고 부르는 단열재로 폴리스틸렌 수지에 펜탄이나 부탄과 같은 발포제를 첨가하여 발포수지로 제작을 합니다. 그런데 그냥 스티로폼이라고 하면 되지 왜 비드법이라는 표현을 쓸까요? 비드란 영어로 구슬이라는 뜻으로 작은 알갱이들을 수증기로 발포시켜 단열재를 만든다는 의미에서 비드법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단어를 해석해보면 너무 쉽죠. 비드법에는 그림과 같이 비드 일 종과 비드 이 종으로 나누어지며 발포 크기와 밀도에 따라 일 호에서 사 호로 등급이 나누어지는데 발포 크기가 작을수록 밀도가 높아지고 열전도율이 좋아집니다. 등급으로 보시면 일 호가 가장 성능이 좋은 제품이고 단가 역시 가장 비싼 제품이 됩니다. 따라서 시공위치나 단열 성능에 대한 기준 등을 고려하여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압출법 보온판입니다. 압출법은 국어사전을 보시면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압출이란 틀이나 좁은 구멍으로 눌러서 밀어냄을 뜻합니다. 즉, 압출법은 원료를 가열 용융하여 연속적으로 압축, 발포시켜 금형을 통해 밀어내어 만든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압출법은 금형을 통해 만든 제품이라 표면이 매끄럽고 가공성이 좋습니다. 그리고 비드법에 비해 압축 강도가 높고 흡수율이 낮아 단열 성능 또한 우수합니다. 하지만 비드법에 비해 표면이 매끄러워 접착력이 저하되고 열에 대한 추종성이 낮아 외부 마감 단열재로 사용할 경우에는 하자 발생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드법이든 압출법이든 시공 위치나 단열 성능에 대한 기준 등을 잘 고려하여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끝으로 단열재가 기본적으로 갖추어야 할 조건들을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단열과 보온성, 그리고 소리를 차단하는 방음성, 가벼우면서 외부 충격에 강한 경량성과 충격 흡수성이 필요합니다. 또한 결로 방지 등을 위한 냉수성, 방수성이 필요하고 끝으로 인체에 무해한 안전성이 요구되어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이 충족이 되어야 우수한 단열재가 될 수 있겠죠. 오늘은 단열재 중 비드법 보온판과 압출법 보온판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조금은 이해가 되십니까? 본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건설이 쉬워진다. 지아콤과 라온유개발이 함께합니다.